안녕하세요. 숲속고요마을 박경자 원장입니다. 요즘 현대인들의 삶의 패턴은 자외선과 태양으로부터 오는 여러 치의 빛들이 모두 차단된 건물 안에서 생활하고 있는 것이 아주 당연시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삶의 패턴은 우리의 몸과 마음과 정신에 엄청난 위협이 됩니다. 왜냐하면 우리 몸 안의 호르-, 모든 호르몬들은 이십사 시간 주기리듬, 즉 밤과 낮의 주기에 의해 조절됩니다. 강력한 신경 전달 물질이자 장내 호르몬인 세로토닌은 지구를 중심으로 본 태양의 움직임과 밀접하게 관련되어 있습니다. 즉, 햇빛이 가장 강한 정오 무렵에 가장 많은 분비가 일어납니다. 세로토닌은 신경 전달 물질로서 중추신경계 안에서 분노, 우울, 공격성, 체온, 기분, 수면, 또 성적 성향, 식욕, 그리고 신진대사 등을 조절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위장기관에는 몸속 세로토닌의 구십 퍼센트가 들어있는데 이곳의 세로토닌은 균형 잡힌 소화 기능을 담당합니다. 혈액 속에 세로토닌이 가장 많이 저장되어 있는 곳은 혈소판인데 상처가 난 자리에 혈관 수축이 일어나도록 하기 위해 세로토닌을 모아둡니다. 최근의 연구에서는 세로토닌이 간의 재생에 중요한 역할을 하고 몸 전체에서 미토겐 역할을 한다는 점을 알아냈습니다. 게다가 최근 이탈리아의 유럽 분자생물학 실험실에서 진행된 연구를 통해 뇌에서 세로토닌의 잘못된 신호가 나오는 것은 영유아 돌연사 증후군의 근본 원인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이것은 꽤 타당성 있는 주장입니다. 갓 태어나 어두운 방에서 보살핌을 받으며 햇빛을 거의 쬐지 못하는 아기들은 어머니의 모유를 통해 공급받지 못하는 한 비타민 D가 부족해 세로토닌을 거의 생산하지 못합니다. 전 세계적으로 해마다 암, 심장질환, 폐렴, 아동학대, 낭포성 섬유증, 근육 위축병 등으로 사망하는 아기들을 합친 것보다 더 많은 아기들이 영아 돌연사 증후군으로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 연구에서 실험 대상이 된 생쥐들은 심박수가 떨어지는 영아 돌연사 증후군 증세로 고통을 겪었고 많은 실험용 생쥐들이 생후 얼마 지나지 않아 목숨을 잃었습니다. 연구팀은 이천팔 년 칠월 사일자 사이언스 기사에서 동물의 뇌 줄기의 심장 박동과 호흡을 조절하는 세로토닌의 부족이 갑작스러운 죽음의 원인이 될 수 있다고 주장했습니다. 연구원들은 인간의 몸에 있는 세로토닌 역시 실험용 생쥐와 마찬가지로 동일한 기능을 수행하기 때문에 똑같은 현상이 아기들에서도 나타날 수 있다고 믿고 있습니다.
세로토닌과 관련해서 현재까지 진행된 모든 연구 결과들이 암시하는 의미는 그 범위가 매우 넓습니다. 세로토닌의 지속적인 불균형은 우리 몸의 기본적인 기능들에 영향을 미칩니다. 과일이나 채소에도 세로토닌이 들어있지만 이러한 식품들을 소화시키려면 우선 소화기관들이 건강해야 합니다. 소화기관들은 세로토닌의 주기에 따라 조절되는 자신들만의 일정표를 갖고 있습니다. 또한 세로토닌은 이십사 시간 주기 리듬에 영향을 받습니다. 따라서 햇빛이야말로 가장 강력하고 자연스럽게 우리 삶과 건강을 지켜주는 존재입니다. 게다가 도심의 찌든 햇빛보다는 숲의 맑은 공기와 햇살 아래서 바람에 산들거리는 초록 잎사귀 사이에서 맨발로 걷거나 가벼운 산책을 즐기는 것은 그 어떤 보약으로도 대신할 수 없는 최상의 건강 생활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한 가지 유의할 점은 건강을 지킨다고 복용하고 있는 고지혈증 약, 경련을 진정시키는 진정제, 또 이뇨제, 해열 진통제, 항생제 등등의 약과 카페인, 니코틴 등등은 동공을 확장시키고 또 육류, 달걀, 치즈 튀김, 그리고 설탕과 같은 산성이 강한 식품들 역시 눈과 피부가 햇빛의 손상을 입게 할 수 있습니다. 지금 현대인들은 잘못된 식생활로 한 발자국도 햇살 아래 나설 수 없을 정도로 태양이 위험한 존재가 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 심각한 상황입니다. 결론은 충분한 양의 햇빛을 쬐지 못하면 비타민 D와 세로토닌 부족으로 암과 다른 많은 질병에 걸릴 위험이 증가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두려움 없이 충분한 양의 햇빛을 쬐려면 현재 사용하는 화장품이 천연 유기농 제품이어야 하며 먹는 음식 역시 건강한 천연 유기농 제품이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우리 삶과 건강을 지켜주는 태양의 빛으로 가장 강력하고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과 건강을 지킬 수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